안녕하세요 현신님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과 3월 12일 화요일이죠. 오늘도 하루를 같이 한번 살펴볼 거고요.
조금 우중충한 월요일의 시작이었는데 오늘도 화요일은 기분 좋은 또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기 걸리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아프면 저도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저도 건강하고 잘 관리할 테니 여러분들도 좀 무탈하고 좋은 또 하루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3월 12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나이트 컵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기분 좋은 소식들, 기다렸던 연락들, 이런 것들이 들어온다, 이런 운이 있다라고도 보셔도 되겠고요. 천천히 뭔가 마음먹은 것들을 시작해보기에 좋은 날입니다. 때로는 뭔가 마음을 먹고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계획대로 잘 시작이 잘 안 될 수는 있어요. 그래도 뭔가 꿋꿋하게 밀고 나가는 게 오늘은 좋을 거다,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할까 말까 하는 것들이 있더라도 해보는 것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이는 것만큼 여러분들이 앞만을 바라보는 게 오늘은 또 좋을 수 있다. 바라는 것들을 향해 나아가는 게 오늘은 좋다, 이렇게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먼저 연락을 해볼 법한 그런 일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라면, 또 기다리는 마음이 답답하다라면 먼저 연락을 해보시는 것도 오늘은 좋을 것 같습니다. 뭔가 시간적인 것에는 좀 여유를 두고 내가 마음가짐을 먹은 대로 좀 잘 밀고 나가는 게 오늘은 그만큼 또 중요하다라고 보이고, 운만 본다라면 오늘은 원하는 소식을 얻는 연락적인 운, 그리고 이동적인 운, 그리고 합격적인 운, 이런 것들이 오늘도 따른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2번 분들은 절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뭘 하더라도 좀 시간이 걸리는 경우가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좀 공을 들여야 되는 경우들, 이게 공이라고 해서 내가 무작정 열심히 해라, 열심히 해야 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 아니라 신중하게 한다라면 좋다. 그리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일이 있는 것만큼 좀 끈기를 가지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좀 우유부단하기도 쉬운 날입니다. 그래서 좀 갈팡질팡을 하는 경우들도 있고요. 선택지를 하나에 앞두고 이쪽이 나올지 저쪽이 나올지 고민들도 좀 많이 하게 되는 그런 일이 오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안전한 길을 가기 원하는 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 과감한 결정과 선택을 하기보다는 아, 내가 선택을 하면 좀 생각의 시간이 좀 길어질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카드 자체적으로도 좀 방어적인 카드예요. 그래서 혹시나 모를 것들을 생각하게 되고 혹시나 모를 것들을 대비하다 보니까 발을 푹 담그기 좀 어려운 날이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나쁜 것들은 잘 피해가고 위험한 것들도 잘 피해가지만 그만큼 좀 스스로가 답답함을 여기는 일에서 빠른 결과를 얻기는 어려울 것이다. 생각의 정리가 좀 필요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넘어야 되는 언덕이 좀 있다. 그래야 여러분들의 성공에 도달한다라고 보이는 것만큼 쉽게 쉽게 가는 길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좀 넘어야 되는 것들을 잘 또 넘어갈 수는 있는데 내가 뭔가 시간적으로 정해져 있는 기한이 있다라면 그 기한을 맞추기는 좀 어려울 수 있다. 좀 빠듯할 수 있다. 이렇게는 또 생각해 두시면 일하는데 조금은 도움이 또 오늘 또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매 조급함 없이 좀 잘 끝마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세븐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좀 앞서 나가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라고 보입니다. 마음이 좀 급할 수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고요. 마음이 앞서다 보면 어떻겠어요? 또 실수를 할 수가 있겠죠. 이 카드 자체도 덤벙댄다, 실수한다, 뭔가 어설픔이 드러난다라고 보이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나 스스로는 완벽하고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상적으로 그게 좀 완벽하지 않을 수 있고 하다 보니까 나는 잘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뭔가 좀 어설픈 부분들이 따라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매사에 스스로가 긴장하는 게 좀 필요하고요. 점검하는 게 필요합니다. 내가 뭘 하나를 하더라도 가벼운 일을 하더라도 잘 하고 있는 것인지 이게 맞는 선택인지 또 내가 빠뜨린 것은 없는지 이런 걸 잘 확인한다라면 오늘이 좀 더 확실하지 않을까, 확실한 또 결과를 얻어내는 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만약에 시험을 치시는 분들이 있다라면 시험 과정에서 조금은 실수를 하는 부분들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자신감 있게 답을 정한 것일수록 한 번 더 보는 게 오늘은 중요할 수 있다라고 보이고요. 일을 하시는 분들은 내가 준비 과정에서 뭐 빠뜨리거나 까먹은 건 없는지, 내가 또 실수할 부분들이 있는 건 아닌지 이런 걸 확인만 잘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뭐 모임이나 만남이나 뭔가 자리를 나갈 때 여러분들이 또 자리에서 일어날 때 챙겨야 되는 것들, 요즘 따라 뭐 날씨가 이럴 때는 뭐 우산 같은 거라든지 핸드폰 같은 것도 뭐 가벼운 짐 같은 것도 잃어버리지 않게 오늘은 또 조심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4번 분들. 4번 분들은 힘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사람적으로 도움이 되는 인연이 따른다라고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어제는 대화가 되지 않았던 사람과 오늘은 대화가 될 수도 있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설득에 어려움을 겪었더라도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 사람의 마음을, 환심을 또 잘 살 수 있는 날이니까 설득이 또 잘 먹히기도 하는 그런 날이 오늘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을 잘 따라와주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아랫사람의 도움을 좀 받아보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도움을 청하거나 명령을 함에 있어서 좀 더 편한 하루가 될 거라고 보이는 것 같고요. 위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뭐 부탁을 하거나 명령을 하는 입장에서도 여러분들이 기분 나쁘지 않게 여러분들을 대해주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서 회사나 뭐 안팎의 여러분들의 전체적인 대인관계가 오늘은 좀 평화롭고 안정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나에게 관심이 있나 싶을 정도로 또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이 그런 또 이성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사람의 마음을 좀 잘 또 끌어당기기 좋기 때문에 나에게 좀 호감, 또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또 그만큼 응답을 잘 해준다라면 서로 간에 또 이성적인 감정이 싹트기도 오늘은 좋은 날이다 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 자, 5번 분들은 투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좀 고민이 되는 일이 있다라고 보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스스로가 결정에 어려움을 겪을 일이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좀 답은 정해져 있는데 이게 스스로가 선택을 과감하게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오늘은 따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두 개를 다 잡고 싶고 뭔가 하나를 포기하기 싫은 그런 경우들이 오늘은 있을 거라고 보이는 것 같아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뭔가 잘 해내고 싶은데 이것도 조금 아쉽고 저것도 조금 아쉽다 보니까 그 사이에서 좀 갈팡질팡하는 경우들이 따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카드가 눈을 가리고 있잖아요. 뭐 건강적으로는 그래서 눈의 피로, 눈 건강 좀 신경 써라라고도 말을 하는데 답을 정함에 있어서 현실적으로 정하면 괜찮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대를 벗어던지고 현실적으로 이런 회피적인 자세가 오늘은 좋지 않아요. 그게 더 선택적으로 나중을 뭐 좋게 만든다라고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해야 되는 선택을 미룬다라고 해서 뭐 새로운 답이나 더 좋은 선택이 생기지는 않기 때문에 오늘 안에 결정해야 되는 것들이 있다라면 조금은 현실적으로 마주보고 여러분들이 현명하게 답을 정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보이네요.
그만큼 때로는 과감하게 포기하거나 버려야 되는 것도 오늘은 있기 때문에 선택과 집중이 또 필요할 것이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1번부터 5번까지 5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 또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또 보내셨으면 좋겠고 기분 좋게 또 시작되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오는 카드들을 전반적으로 살펴보니까 여러분들이 하려고 하는 것들은 좀 잘 진행이 되는 날이 될 것 같아요. 스스로가 좀 그런데 준비 과정이나 결정과 선택을 좀 더 잘 해야 된다라고 보입니다. 환경적인 요인들은 잘 따라오는데 여러분들이 확신이 안 드는 경우들이 오늘은 좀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을 좀 염두에 두시고, 오늘은 내가 우유부단하고 내가 생각이 좀 깊을 뿐이지, 그러다 보니까 내가 좀 실수를 할 뿐이지, 전체적으로 잘 따라오는 운이 있으니까 내가 조금은 나의 판단을 믿고 나아가도 좋은 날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전체적으로 봤던 카드 느낌들이 그런 것들에 맞춰서 오늘 잘 흘러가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우리 또 현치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